창세기 26장 우리 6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6절부터 우리 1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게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더니 리브가는 우리의 아비사업으로 그곳 백성이 우리에게 말미암아 자기를 죽였다 하여 그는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꾀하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네가 감히 내 아내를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이삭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느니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기가 되었더라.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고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하더라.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언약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완전한 복음, 그죠? 완전한 복음, 영원한 복음을 우리가 그냥 지식적으로 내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붙잡는 삶이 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큰 연약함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이 언약을 실제로 붙잡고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대로 우리의 삶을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가 듣는 이 복음, 그리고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을 나의 삶 속에서 실제로 붙잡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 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이 복음으로 모든 문제가 다 끝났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장 27절부터 28절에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이 말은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한마디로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함께해야지 행복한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존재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과 반드시 함께 해야 되는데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나는 문제가 일어났죠. 그게 바로 원죄예요. 원죄. 그죠? 다 아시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난 죄. 그게 우리 인간의 가장 큰 죄입니다. 사람을 죽였다. 사람을 때렸다. 뭔가 사기를 쳤다. 물론 다 죄죠. 가장 큰 죄가 뭐냐? 하나님을 떠난 죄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로마서 3장 23절에 죄가 들어오죠. 영적인 죄죠. 죄가 들어오고 요한복음 8장 44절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마귀의 종노릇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사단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되냐? 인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가 됐고요. 그래서 이 땅에서 발버둥 치면서 사람이 만든 게 바로 종교요 우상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행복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 문제 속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면서 만든 게 바로 우상이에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뭐라고 하냐? 사람이 우상을 섬기는 것, 그죠? 우상을 섬기는 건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에게, 하나님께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인간의 이 문제로 무슨 문제가 오냐? 정신과 육신의 문제가 오게 됩니다. 감기야 올 수 있죠. 그죠? 뭐 이런 거는 뭐 그게 아니라 뭐냐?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끌려다니는, 계속 가문 대대로 계속 질병의 문제로 시달리는, 가문 대대로 뭔가 가문에 계속 내려오는, 가정에 내려오는 흑암의 저주의 줄기, 그 속에서 완전히 삶이 무너지는, 그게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인간은 누구나 다 죽죠. 죽는데 죽음 이후에 제2의 죽음이 와요. 그게 뭐냐? 지옥. 완전히 영적인 죽음이 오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후대에게 이 문제들이 끝날 줄 알았는데 계속 대물림돼서 내려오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있는 우리 인간이 이 상태 속에서 완전히 멸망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이 어떠한 선행과 철학과 과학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누가 오셨냐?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육신적인 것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조금 더 잘 살게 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진짜 믿는 자, 진짜 내 마음에 믿는 자는 만물이 복종하는 그 이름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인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이 예수님을 내가 진짜 그리스도로 믿을 때 내 신분이 이제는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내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완벽하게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붙잡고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냥 부적 붙인다고, 그죠? 물론 잠깐 역사는 일어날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기도의 응답은 영원하고 관계된 거예요. 그죠? 물론 우리가 굿하고 뭐 잠깐 사단이 역사에서 일이 해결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건 영원한 문제 해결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참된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질 때 우리 가문과 가정에 붙잡고 있는 흑암이 완전히 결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문과 가정에 역사하는 흑암의 줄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줄기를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 흑암의 줄기를 완전히 내 대에서 끊는 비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리스도, 만물이 복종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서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모든 길에 앞서 천군 천사를 앞서 보내주시고, 내가 죽은 후에는 천국이 진짜 내 집이 예비되어 준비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지고 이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은 내가 이 땅에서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응답이, 이 구원의 길이 내 삶 속에서 보여질 때, 내 삶 속에서 진짜 믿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길이 내 삶 속에서 보여져야 돼요. 구원의 이 길이 내 삶 속에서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이것을 달달, 예전에 막 그런 거 다락방에서 유행했었죠. 막 달달달달 외워요. 근데 뭐 외워서 뭐 나쁠 건 없. 저도 렘넌트 때 달달달달 외웠어요. <laughs> 달달달. 여기 안에 성경 구절이 지금은 제가 별로 안 썼지만 이 마귀 자녀 이름은 한 3개 정도 싹 다 외웠어요. 여기 안에 있는 거를 그냥 어렸을 때 외운 거 잘 외워지긴 하죠. 싹 다 외웠어요. 근데 그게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여줘야지. 진짜 믿어줘야지. 이것이 진짜로 보여지고 믿어질 때 우리 삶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진짜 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구나. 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이게 내 삶 속에서 밝히 보여주고 진짜 믿어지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언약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질 수 있도록. 가장 먼저는 뭐냐? 여러분들이 언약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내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회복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참된 예배 회복이에요. 여러분, 예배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예배 때 고린도후서 10장 4절부터 5절에 내 안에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시간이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그냥 사실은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사람 몇 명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시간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일이 벌어지는 시간이 예배 드리는 시간입니다. 성령이 역사하고요. 예배 드릴 때 흑암이 결박되고요. 예배 드릴 때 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나의 모든 현장에 역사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예배를 드린다. 이때 내 안에 깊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지는 시간이 바로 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하는 이 시간 말씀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예배드리는 시간, 내 안에 진짜 해결받고 싶은 그 내 안에 견고한 진, 이거 하나님 앞에 딱 내려놓고 하나님 나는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되길 원합니다. 이 언약 붙잡고 예배드리세요. 그때 흑암이 무너지는 거야. 그때 조금씩 조금씩 내 안에 깊이 각인 뿌리 체질된 것들이 내가 바꾸려고 발버둥 쳤는데도 안 되는 그 문제가 단번에 끝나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이 시간에 뭐가 되어야 되냐? 하나님, 올바른 복음이 이해될 수 있도록, 깨달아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정확한 언약이 붙잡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 이 복음이요, 유관수 목사님도 이번 주에 그 복음을 의외로 잘 이해한 사람들을 찾기 힘들다고. 자기 수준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경험대로 복음을 깨달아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 오면 이거 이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이러지? 하나님이 이때쯤 역사하셔야 되는데 왜 이러지? 아, 하나님 분명히 나한테, 그러니까 뭔가 육신적으로 복음을 이해해버린 거죠. 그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아, 지금쯤이면 시간표 된 것 같은데, 완전 육신적인 기준으로 복음을 이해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껍데기만 붙잡고선 신앙생활 하는 거죠. 여러분, 진짜 올바른 복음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이 여러분 깨달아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내 안에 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계속 말씀으로 모든 것이 편집되어지는, 이 말씀 속에서 내가 보여지고 이 말씀으로 내가 치유함 받는, 여러분 진짜 내 안에 견고한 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번 서보세요. 하나님, 나에게 역사해달라고. 그리고 이 문제, 이 내 가정의 문제, 내 현실의 문제가 말씀 속으로 보여질 때, 진짜 보여질 때 하나님이 내 안에 차고 넘치는 평안함을 주세요. 그때 그 문제가 없어지는 건 아닌데 그 문제가 나한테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죠. 여러분 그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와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문과 가정과 나와 우리 후대를 치유하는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주일 예배, 여러분 주일 예배 승리하시기를 바라는데, 언약교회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유아부 때부터 예배가 있잖아요. 아이 딱 맡겨놓고 예배 드리잖아요. 엄마들 싫어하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라고. 그래서 진짜 예배 속으로 완전 올인하시고, 그리고 금요기도회. 요즘 금요기도회가 <laughs> 막 부흥이 일어나 애들이 막 바글바글바글해요. 그런데도 너무 감사하죠. 그죠? 진짜 아이들과 부모와 모든 우리 교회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 듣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토요 집회. 여러분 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진짜 하나님 내 인생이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영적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가 요즘에 계속 나오는 삶 집중의 말씀이죠. 이 삶 집중은 저번 주에 목사님께서 영성에 대한 부분이라 했어요. 그죠? 아침과 낮과 밤, 평상시에 이것이 내 삶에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역사하신 거예요. 아침에는 뭐냐? 여러분 아침에는 내 영과 내 뇌와 내 몸을 살리는데 이때 호흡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한번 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는, 이게 너무 좋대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호흡을 하시면서 내 모든 것들을 다 회복을 하시고, 그리고 낮에는 사람을 만나죠. 그죠? 사람을 만나는데 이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면서 진짜 하나님 누림과 기다림과 영원한 것이 보이면 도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낮 시간에는 24, 25 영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밤에는 깊은 호흡기를 하면서 내 모든 것이 치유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뭐라 그랬죠? 기도는 평안, 그리고 안식, 그리고 힘이고 또 행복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죠. 여러분 기도 속에서 여러분 진짜 행복이 발견되셔야 돼요. 그죠? 아이들하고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사실은 재밌고, 또 아이들하고 가정에서 같이 하는 것도 여러 가지도 다 재밌고 행복하지만, 여러분 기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속에서 뭐가 나오냐? 오력이 나오는 거예요. 오력. 이 오력을 가지고 나의 업의 현장으로 가셔야 돼요. 그죠? 일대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삶 응답의 축복을 주신다. 이거는 나의 생각이라고 하셨어요.
예전에는 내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보이면 완전히 무너졌는데 내 문제, 갈등, 위기 보면 완전히 좌절하고 그냥 다 놔버리는데, 근데 내가 이 삶 집중 속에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왔을 땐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눈. 보는 눈이 달라져요. 이게 너무 감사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사실 복음 안에 들어온 사람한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브라함과 이삭도 보세요. 아브라함과 이삭이 매번 넘어졌다 다시 일어났다 넘어졌다 다시 일어났다 했는데 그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한 것이 바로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언약이 있다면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엔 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름길이 돼버려요. 가장 축복의 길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에게 우리 삶의 삶 세팅에 응답이 오게 되죠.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죠. 그래서 하나님 모든 것을 살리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이 응답의 길이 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 그리고 나의 과거, 나의 실수, 이 모든 것이 발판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국 나를 이 증인의 길로 인도하시고요. 237과 5천 종족을 살릴 주역의 자리로 나를 반드시 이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비밀이 진짜 나의 것이 되는 게 사실은 중요해요. 실제가 되는 게. 근데 거의 대부분 이 언약을, 완전한 언약, 영원한 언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나한테 자꾸만 이 실제가 되지 않으니까 응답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삶의 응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전환하시기를 바랍니다. 실제가 되려면 먼저 뭐가 돼야 되냐? 내가 바뀌어야 돼, 내가. 그죠? 어떻게 바뀌냐? 내 진짜 불신앙, 염려를 버리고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여러분 이것을 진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다 옆에 막 보여지는 거에 속지 마시고. 요즘 다락방 이제 말이 많죠. <laughs> 저도 어젯밤에 이렇게 보면 얘도 나갔어? 네, 저희 동기들 중에 몇 명. 뭐 나갔어, 나갔어. 후루루루루루 보이더라고, 몇 명이. 그래서 제가 그래서 뭐 얘기는 뭐 예전부터 들어서 알지만 자꾸 보여지는 것에 우리가 그렇게 끌려가면요, 진짜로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그리스도 이 언약은 틀린 게 아니거든요. 모든 문제 해결이고 다예요, 이게. 이거를 여러분 실제로 진짜 붙잡으시고 이것만 붙잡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옆에 누가 막 이런 일 저런 일 일어나도 내가 진짜 이 그리스도의 언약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아, 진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다 끝내셨지. 이것을 여러분 진짜 믿을 때 하나님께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응답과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의 이 연약함 속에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여러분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에게 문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 진짜 질문하시고 그 절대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나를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영원한 시간표 속에 오늘 왜 하나님 나에게 이 문제를 허락하셨는지 하나님께 질문하시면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교 생활을 버리시고 세상 기준 버리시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여러 가지 상황들과 문제와 갈등 이런 거 다 버리시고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은 절대 망대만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뭐냐? 교회예요, 교회. 교회에서 어떤 전환이 일어나야 되냐? 하나님 지금 우리 언약교회에 금토일 시대와 세 가지 뜰이라는 그 하나님의 시대적 흐름 속에 내 삶을 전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맞춰가야 돼요. 여러분 세계복음화는 왜 우리가 자꾸만 본부 따라가죠? 우리 교회끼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왜 자꾸 본부 따라가죠? 세계복음화는 우리 교회 하나만 잘 된다고 절대 될 수 없어요. 복음 가진 사람들이 oneness 되어지 되는 거거든요. 그 oneness 되어진 이 우리 다락방 이 단체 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뭐냐? 금토일 시대와 세 가지 흐름이에요. 그 우리가 우리 언약교회도 그 흐름 속으로 가고 우리 언약교회는 우리 집사님들과 모든 가정이 그 흐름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시대적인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시대적 흐름 속에 내 삶을 완전히 전환하셔서 방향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지금 아이 키우고 막 힘들죠. 너무 힘들죠. 그죠?
또 집사님도 아까 여기서 애가 하도 깨가지고 너무 이제 힘든 거예요. 너무 저도 잠 못 자고 아직까지도 가끔 새벽 3시에 그냥 깨요. <laughs> 너무 습관이 돼버렸어요. 너무 이제 그게 깬 게. 그래도 여러분 내 삶을 계속 언약 속으로 방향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언약 교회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을 찾으세요. 이 언약교회에 하나님 왜 나를 이 교회에 부르셨는지, 왜 보내셨는지, 왜 직분을 주셨는지 그 미션을 찾으시고 이 삶으로 전환하셔야 돼요. 이 언약을 붙잡고. 그래서 내 삶이 보여지든 보여지지 않는 모든 삶이 완전히 언약 안에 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현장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운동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전도자의 삶으로 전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이 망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언약 안에 거하는 삶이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쉽지 않아요. 그죠? 왜 그러냐? 쉽지 않은 건 자꾸 내 것이 강하면 쉽지 않고 내 것을 내려놓으면 가장 쉬운 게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따라가는 사는 삶이에요. 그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진짜로 여기 계셔서 진짜 아이 데리고 예배 드린다는 게 쉽지 않은 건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진짜 모델적인 삶, 본을 보이는 삶이 되셔서 하나님 언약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적 축복을 받아 누리는 모든 가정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표에 우리를 언약 안으로 불러주시고 언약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고 이 세계복음화라는 하나님의 시대적 계획 앞에 우리의 삶이 방향 맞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축복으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